그 하나님이 많은 숫자가 있어야 이기게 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또 무기가 좋아야 이기게 하시는 분도 아니잖아요. 전략과 전술이 뛰어나다고 해서 이기게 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전쟁 자체가 하나님께 달려 있잖아요. 고린도서 일 장 이십칠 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들과 없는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어, 이 구절이 참 유난히 좋았어요. 이게 원래 자기하고 이게 적용이 되면은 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약한 사람, 병든 사람, 가난한 사람, 초라한 사람, 왕따인 사람, 어, 이런 게 이제 제 모습인데 요 말씀에 의거하면은 어, 나 같은 사람이 강한 사람도 이기고 돈 있는 사람도 이기고 세력 있는 사람도 이기고 어, 이거 괜찮잖아요. 그죠? 이런 말씀이 좋은 거죠. 어, 히브리 사람들이 무슨 힘이 있어요? 무슨 힘이 있어서 애굽의 군대를 이깁니까? 못 이겨요. 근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마른 땅같이 건너가게 하시고 애굽의 군대 쫓아오던 병거들은 수몰되게 하시고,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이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벌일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리고를 뭔 수로 무너뜨리냐고요. 요단강을 뭔 수로 건너가냐고요. 남부연합 북부연합과 뭔 수로 싸워 이기느냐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단 말이죠. 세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앞에 하나님이 승리에 대한 말씀을 하세요. 구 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어, 요 표현이 구약에 많이 나와요. 넘겨주다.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측면인데요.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을 적들에게 넘겨주는 케이스입니다. 언제 그렇게 하시느냐? 죄를 지을 때, 우상숭배할 때, 하나님을 떠날 때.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수무책으로 얻어 터지는 거예요. 깨지는 거예요. 패배하는 거예요. 나라가 초토화가 되는 거예요. 또 하나의 측면은 대적들, 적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시는 거예요. 이때는 뭐 세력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뭐라 하시느냐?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자, 넘겨줄 것이다예요. 넘겨주었다예요. 넘겨주었다죠. 여러분, 하나님의 선언은요, 하나님의 선포는요, 이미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의 일이라도 이미 이루어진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을 줄로 믿으라가 아니에요. 받은 줄로 믿으라.
예, 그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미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미. 이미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넘겨 주었느니라. 근데 이게 참 어처구니가 없는 말씀이에요. 아시잖아요. 미디안은 십삼만 오천 명이에요. 지금 싸우러 나가는 백성들은 삼백 명이에요. 이 십삼만 오천 명은 정규 군인이고 이 삼백 명은 기드온이 나팔을 부르니까 그냥 여기저기에서 갑자기 모여든 오합지졸이란 말이에요. 이 미디안이 십삼만 오천은 정규적으로 훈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무기도 제대로 갖추고 있지만 이 삼백 명은 횃불 항아리 나풀이 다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기드온 입장에서 어, 이거 참 심장이 쿵하고 떨어질 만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 한 가지 배려해 주세요. 자, 십 절부터 보시면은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미디안 사람이 하는 말을 들으라는 거죠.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와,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어마어마한 거죠. 누워있으니까. 십삼만 오천이 누워있으니까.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이상한 꿈을 꾼 거죠. 보리떡, 떡. 커다란 바위가 막 굴러가지고 이 굴러온 바위가 이 천막, 이 미디안 천막 하나를 부서뜨렸다 그러면은 괜찮은 꿈인데 보리떡이 <laughs> 굴러와서 천막을 무너뜨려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상한 꿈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상한 꿈 얘기를 끄집어내는데 그 옆에 있는 다른 군인, 다른 친구가 해석해 주는 게 아주 웃긴 거예요. 십사 절이죠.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이 보리떡이 기드온의 칼이다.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더라. 하나님은요, 사람의 연약함을 아세요. 이 기드온 보고 하셨잖아요. 두렵거들랑. 여러분, 솔직히 두렵지 않겠냐고요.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믿어요. 신뢰해요. 근데 때때로 환경의 열악함에 굴러떨어지면, 이 대적의 강대함에 마주치면 우리 속에 두려움이 임할 수가 있어요. 처지가 너무나 힘들면은 문득 우리 속에 두려움이 스물스물 피어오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런 바울 사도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데 어려움, 위기를 많이 겪잖아요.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전도하는데 비방을 하는 거예요. 대적하는 거예요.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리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이 사도행전 십팔 장의 내용인데 이때 하나님이 이 바울을 격려하시는 장면이 십팔 절에 나와요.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여러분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세요? 두려워하니까. 여러분 울고 있는 사람에게 울지 말라고 그러지 웃는 사람에게 울지 마 이러진 않는단 말이에요. 두려워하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바울도 그런 때가 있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하나님이 격려하시는 거예요. 위로하시는 거예요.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힘을 내도록 따뜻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때때로 이런 음성을 듣잖아요. 설교 통해서, 기도 중에 감동을 통해서 그 음성 듣고 힘을 내시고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려워하는 기드온이 이제 격려를 받은 거예요. 이제 격려를 받으니까 확신을 가지게 돼요. 이 확신을 가지고 이제 선포하는 거예요. 십오 절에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자, 이 넘겨 주셨다는 말을 하나님이 하셨어요. 아까 읽었잖아요, 구 절에. 근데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을 듣자마자 백성들 또 부관들 깨우더니 야, 하나님이 저 미디안을 넘겨주셨어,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말을 못해요. 너무 커요. 그에 비해서 너무 작고 초라해요. 근데 하나님이 배려를 해주셔서 미디안 진영 사람들의 이 꿈 얘기와 해석 얘기를 듣고 나도 나더니 확신이 생긴 거예요. 이제는 말하는 거예요. 백성들 앞에서, 부관들 앞에서 여호와께서 넘겨주셨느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 이제 확신이 드니까 선포를 하는 거예요. 자, 마침내 승리를 거두죠. 십육 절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항아리 안에 횃불을 감추어야 빛이 안 드러나고, 빛이 안 드러나야 적들이 알아채지 못하고, 그러죠. 숨기기 위한 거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백 명이 이경조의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리라. 지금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할 그런 상황이죠. 일촉즉발의 상황이죠. 봐요. 삼백 명, 십삼만 오천 명.
제가 전에 설명을 했잖아요. 경기장으로 장충체육관이 앉아서 육천 명, 빽빽하면 칠천 명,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 삼만 명 앉아서, 여러분 삼만 명이 앉아있지 않고 누워있으면은 그 엄청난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 몇 배로 늘어서야 돼요. 근데 삼만 명이 아니라 십삼만 오천 명이 누워있는 장면을 보세요. 상상을 해보세요 한번. 어, 그 광화문에 십만 명 모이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죠? 근데 십만 명이 서 있, 서 있는 거잖아요. 서 있는 거. 누워있다고 생각해봐요. 그 면적이 그러면 어떻게 될지. 거기다가 낙타떼 같은 것들. 어마어마하잖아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항아리를 깬다? 그러면 그들 깨우는 거잖아요. 그죠? 게다가 나팔까지 분다? 더 깨우죠. 횃불을 든다? 그러면 좌표 찍어주는 거예요. 우리 여기 있다 와서 우리 죽여라. 우리 떼죽음 당할 준비되다. 이 불빛 보고 쫓아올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 삼백 명이 대단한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하나님의 명령이어도 그렇죠. 그 어마어마한 전력 차이인데 거기다가 항아리를 깬다? 나팔을 분다? 횃불을 높이 든다? 이건 죽으려고 백 쓰는 것밖에 안 돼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 어느 시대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할 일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럼 뒷수습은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차피 못 이겨요. 어차피 망해요. 이 미디안 대군이 쳐들어온 그 이후로 나라가 얼마나 초토화되는지 사사기 육 장의 일 절부터 언급이 되잖아요. 살 길이 없어요. 어차피 끝난 거예요. 어차피 일이 끝나나 저리 끝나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 한번 해보는 게 백배 천배 낫죠. 뭐 지금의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죠. 말씀에 순종해야죠. 그러면 아무리 대적이, 아무리 원수마귀가, 아무리 세상이, 아무리 문화가, 아무리 정치 현상이 이 미디안 대군처럼 어마어마하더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도와주십니다. 승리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예수님이 뭐라 하세요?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네가 땅에서 매면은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풀면은 하늘에서 풀리리라. 여러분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게 교회의 능력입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순종하죠, 백성들이. 결과가 놀랍게 바뀌어요. 자, 이십 절 보세요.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이게 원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야 될 행동이에요. 뛰고 부르짖고 도망하고. 뛰어야죠. 부르짖어야죠. 도망해야죠. 이제 다 죽으니까. 근데 이 삼백 명 앞에 칼도 없어요. 창도 없어요. 활도 없어요. 무기도 없단 말이에요. 항아리는 이미 깨져버렸고 나팔로 뭘 써먹어요? 횃불로 뭘 써먹어요? 근데 이 항아리 앞에, 항아리 깨지는 소리 앞에, 이 나팔 앞에, 횃불 앞에 십삼만 오천 명이 뛰고 부르짖고 도망하고 도망하였는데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 여호와께서, 주체가 여호와께서예요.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여호와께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다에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이렇게 쭉 나오고 맨 뒤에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놀라운 승리가 발생했습니다. 어, 한국 교회를 누가 살릴까? 한국 교회를 누가 깨울까? 이 대한민국을 누가 살릴까? 이 대한민국을 누가 깨울까? 여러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을 읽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엄청난 군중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나라를 건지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신 예가 있는지 찾아보세요. 한 구절이라도 가지고 와보세요. 없어요. 하나님은 군중을 찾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된 소수를 찾으신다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에브라임 지파 많은 사람들이 이긴 게 아니에요. 기드온을 따르는 삼백 명의 용사, 이들이 나라를 건져낸 거예요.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 안에 이 기드온과 삼백 용사처럼 또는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명의 하나님의 사람들처럼 거룩한 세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헌신된 주의 종들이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자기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온전히 순종하는 진짜 백이 주님의 세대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한국교회를 살려주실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과 능력과 기적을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리고 그 무리 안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적은 숫자로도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다 입니다. 두 손 드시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이긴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으로 승리한다고 말씀했어요. 우리 찬양도 보죠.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주님, 환경 보지 말고 처지 보지 말고 사람 보지 말고 장애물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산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시면은 아멘 하고 발을 내디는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저희 한번 부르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저는 이제 장례식장으로 할 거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